예, 앞에 있는 이 제비꽃은 흰털 제비꽃으로 보입니다. 항상 잎이 이렇게 위에 있고 꽃은 아래에 있더라고요. 보니까 색깔도 이거 완전히 뭐 보라색 계열도 아니고 자주색 플러스 보라색을 섞어 놓은 느낌? 그리고 원래 잎자리에 흰 털이 엄청 많은데 이게 저는 많지 않아 보이네요. 예, 식물이 공산품이 아니기 때문에 딱 똑같지는 않습니다. 예, 이 친구는 털이 거의 없어도 흰털 제비꽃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. 흰털 제비꽃인데요. 꽃을 되게 많이 키웠네요. 이렇게 꽃이 되게 큽니다. 이렇게 크고 아래쪽에 털이 별로 없네요. 이 친구는요. 예, 흰털 제비꽃치고는 털이 거의 없는 상태인데요. 예, 이것도 흰털 제비꽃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. 안을 한번 당겨 볼까요? 이렇게 측판에 털은 보입니다. 제비꽃을 당겨 놓으니까 은근히 또 예쁘더라고요. <laughs> 예, 여러분께 보통은 잎이 꽃보다 이렇게 위에 있는 상태, 그리고 잎도 좀 둥글면서 이렇게 긴 이런 삼각형 형태, 요거 흰털 제비꽃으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이거는 뭐 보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가끔 보이긴 하는데, 와, 이 앞에 흰털 제비꽃이 제대로 흰털이 보이네요. 이렇게 잎자루하고 꽃자루의 털이 정말 긴 게 보이죠? 요거 흰털 제비꽃입니다. 아, 이거 예쁘게 폈습니다. 이렇게. 와, 흰털 제비꽃이 너무 화려하고 예뻐가지고 순간적으로 고깔제비꽃인 줄 알았어요. 멀리서. 오, 그렇지만 잎자루 보니까 꽃자루 털이 엄청 긴 게 보이죠? 그리고 잎도 많이 컸는데 보통 이 꽃은 아래쪽에 있는데 꽃이 더 컸네요, 이 친구는. 그죠? 이렇게. 꽃 안쪽을 한번 봐줄까요? 제비꽃을 안쪽을 또 찍어보면 또 예쁘더라고요, 생각보다. 이렇게 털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측판에. 요거 흰털 제비꽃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. 이거 오늘 잘 왔네요. 장모님 모시고 쑥도 캐고 <laughs> 또 야생화도 보고, 꼭 먹고 알 먹고죠. 예, 제가 오늘 효도도 하고 꼭 먹고 알 먹고 하고 있습니다. 흰털 제비꽃입니다.
흰털 제비꽃은 꽃의 느낌은 제가 보니까 보라색 플러스 자주색 느낌입니다. 그리고 잎자루하고 꽃자루에 긴 흰 털이 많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보시면 절대 잊어먹지 않으실 겁니다. 그리고 잎은 좁고 긴 삼각형 형태인데요. 대부분 잎이 위에 있고 꽃이 아래쪽에 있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. 흰털제비꽃은 등산로라든가 아니면은 산지 경사면 등에 불연속적으로 자랍니다. 흰털제비꽃이었습니다.